메르시도 most, 호그도 most. <coughs> 아, 나는 왜 13, 31%인가? 라인하르트 3%. 루타기 승률 1%. <laughs> 네가 너무 비워.
도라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또 도라도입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쪽 또리? 또리가 왜? 그닥 잘하는 애는 아닌데.
대리인가?
누구 또리야?
아닌데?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대리 같은데?
<clears throat> 메르시 감사합니다.
흡연은 만병의 근원이에요.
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뭐 탱할래 힐할래?
먼저 픽해 맞춰.
아, 호그 할까? 아, 이거 도라도.
고진님 딜러 하실 거예요?
고진 딜러 할걸?
그냥 딜러 같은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러네. 내가 뭐 해야 되지? 윈스?
제가 여기 있어요.
뭐 할래?
나 힐러 할게, 나 힐러 할게.
시작까지
디바?
괜찮다.
윈스 할까 디바 할까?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뭐 할까 내가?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겐지 알아서 할게요.
에?
겐지 알아서 할게요. 가요, 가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더 없죠, 더 없죠. 더 있다, 더 있다.
3,
더 확인하고 가요.
오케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나이스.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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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아, 이거 뭐야?
저 윈스 들게, 윈스 들게. 뺐어 뺐어. 나 윈스 들게.
이거
뒤에 겐지 있다, 뒤에 겐지 있다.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아우, 맥을 살려도 안 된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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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괜찮아, 괜찮았다, 괜찮았다.
야, 붙었 좀.
돌진각!
어, nice nice nice.
야타 물어볼래?
처음부터 다시 시작.
그 고진이
야타?
숨 들어와, 숨 들어와.
서든 어택 중.
할만해.
아이고, 야, 얘 뭐야.
야, 심해 생겼겠다.
뭐야, 다 풀어줘, 싸게 풀어줘.
야, 나 끌렸다.
나이스.
되었다.
오케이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컷, 호, 컷.
돌진각!
야, 정크 이쪽에 있어, 정크 이쪽에 있어.
야, 이동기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정크 필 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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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메르시
야, 이동기
야, 이거 카운터가 뭔지 알아?
필인데 저거.
가동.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야, 뭐야, 저쪽에.
야, 이동기 조심, 이동기 조심.
마치야. 우리 윈스 살리면 밀 것 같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근데 맥크리가 다 해야 돼.
야, 나 정크랫, 뒤에 정크랫.
못 살려, 아무도 못 살려, 아무도 못 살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메르시님! 메르시님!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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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지켜줄게, 지켜줄게.
우리 따로, 너무 따로 싸워. 우리 너무 따로 싸워.
그니까 너무, 너무 따로야.
방금 앞에 나랑 맥크리 둘이 있었어.
알고리 빠졌다.
야타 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이거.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폭탄, 폭탄, 폭탄.
빠졌어. 아, 나 피 없다, 나 피 없다.
나 죽었어요.
조진 거 같어. 아, 조진 거 같어.
아, 얘들아, 같이 가자.
이거 오리사 해야 돼요.
야, 힐 밴 조명, 힐 밴
아, 뭐야.
아, 힐 밴 대박인데.
조명.
아,
올라갔어, 그거?
야, 우리 맥크리 케어.
발키리 슈트 가동.
미치겠네. 이걸 못 올라갔네.
이거 파라 하면 되지 않나?
메시 필. 메시 뺐다.
예, 파라 되면 끝인데 이거.
야? 아닌 것 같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쟤네 순간이동기.
야, 살려줘. 나이스, 우리 메시 살았다.
유승용. 아, 쟤네 야타 궁 빠졌다. 아, 이러면 안 돼.
안 돼. 못 살려, 못 살려.
여기 파라 아무도 안 해, 생각해보니까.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못 살린다. 5대6인데 이거.
다시 싸우겠습니다.
이거 파라 해봐요.
이거.
파라 하면.
야, 고진압, 고진압.
얘들아, 바로 와, 바로 와.
강화 중.
지금 겐지 없어. 아, 겐지 뭐 바꾼 거 같은데?
야, 그거 있다, 그거. 100% 있다.
엄호해주세요.
포탑.
야, 맞다. 얘네 순간이동기 있잖아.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이거, 본래가 있나?
야, 죽는다, 윈스턴 죽는다. 야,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야타, 야타, 짤.
야, 미니 자탄 지렸냐?
호그 못 지었다. 그냥 밀자. 나이스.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밀었어, 일단 밀었어, 일단.
자탄.
이렇게.
야, 방 안에 맥크리. 아, 방 아니네.
야, 오리사 우클릭, 씨발, 개지렸다.
제가 돌봐드리죠.
이 자탄.
아니, 우리 여기부터는 고속도로를 밀 수 있을 거니까, 아마도.
메이 나왔다. 씨발, 내 카운터를 정확히 알고 있고.
아니, 괜찮아. 그, 뭐지? 버티는 거 있잖아.
상대 3수비에 3수비.
봐봐, 방금 이렇게 가는 거야.
방벽 뭐냐, 이거?
내가 이틀 떨어지면.
씨발, 뭐하냐, 이 새끼.
<laughs> 아니, 방벽 왜 이래?
공격력을
뭐, 오목랜드냐, 씨발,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아.
와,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아! 메이 씨발!
야, 또리 필, 또리 필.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야타, 아, 야타래.
야, 석양, 석양, 석양.
아, 뭐야, 뭐야.
나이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메르시 치유 좀.
아, 나 언다. 살았다. 아, 야, 우리 메르시 올 것 같다.
적을 쫓아주세요.
견제만 할게. 아, 석양, 씨발.
아, 석양 뭐야, 이거.
아, 땡겨줬는데.
뒤로 뺀다, 뒤로 뺀다.
야, 내가 야타를 할까, 이거?
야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타다.
야타 하면 윈스턴이 그래도 할만하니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왔다.
나 야타 잘해, 나.
야타, 야타, 나 힐해봐. 야타가, 야타가. 메르시 말고 야타가.
야, 방벽 뭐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방벽 왜 여기 있냐?
트레 못 살릴 것 같은데?
메이 부자, 메이 부자. 아, 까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메 빠졌어, 메 빠졌어. 와, 살았다. 어, 뭐야.
메이 부자.
적이 절 공격해요.
젠야타 부자.
아, 씨발, 이거 뭐야.
야, 나, 뒤에, 야, 야타 좀, 야타 좀.
야, 얘들아, 나 패키지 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심해 부자.
지원.
아, 안된다.
이거 파라 해봐요, 파라.
아,
백도 해봐, 백도.
안 돼.
얘들아, 이거 나 혼자 돌면 안 돼. 못 봐, 나 혼자. 애들 너무 많아서.
다 떨궜는데, 저거?
그러니까 왜 못 잡냐? 야, 다필, 다필, 다필.
나 거기 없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뒤에 메이. 우리 사람 뒤에 메이.
뒤에, 뒤에, 뒤에.
야타 좀.
이 새끼 잡고 가, 이 새끼 잡고 가. 씨발.
잡은 거 같아. 씨발. 살려줘, 오리사 살려줘.
발할라를 향하여 모두 함께
얘들아, 차라리 뭐야, 파라
가자.
지원이 필요해요.
밖에 돌 좀 와. 오케이. 잘랐어, 잘랐어. 힘이 어딨어?
야, 메르시 보자.
공격력 증가.
아,
메르시 한대 나이스.
치료 중이에요.
심해, 아이, 심해 보자.
심해. 심해 볼게, 심해 볼게.
야타 보자.
심해 짤, 심해 짤.
야타 컷, 야타 컷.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쟤들 왜 조합 터진 거야?
방벽 왜 이래, 이거.
나, 초월 생겼다. 뭐야,
말했잖아, 또리 긴다.
발할라를 향하여
뭐야, 뭐야.
여치가 저 끌게. 끌었어, 끌었어.
우리 산 좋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글 부좋아. 위치 보이지?
어, 보여줘.
정커, 정커, 정커.
어.
아, 저 메이 저 미친 새끼 저거 뭐야, 얘.
메이 보자.
부활 12초?
위치 보이지? 아, 돌아왔네.
야야야, 떨궈, 떨궈.
어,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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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뭐야, 이 새끼, 씨발. 야, 이거 잡아.
여러분은 제가 왔어요.
야, 뭐, 타이어, 타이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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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야, 우리 야타 조심.
야야야야, 시프트 썼잖아.
샀어.
발할라를 향하여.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심해 보자.
아, 씨발, 이 새끼 힐 개오져 못 잡아, 내가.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러면 잡지.
아, 이거 진짜.
얘 피해, 시프트.
야타 보자.
아, 개같네.
제가 곁에 있어요.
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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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랐다.
나 죽어.
가자.
야타 필, 야타 필. 메이 보자.
메이, 메이, 메이.
바뀌지 마.
치유의 물결.
마지막이야?
메이 공 조심해.
좀.
어떻게 말하자마자 쓰냐.
얘를 안 얼지? 좋았으면 오네?
얘 돼, 이거 돼, 안 돼, 돼, 안 돼, 빨리 말해.
네.
메시 보자.
나이스.
심해 보자.
야타 볼게, 나 야타 볼게.
메이 보자.
석양, 석양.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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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야타 짤. 잠깐, 나 장전. 심해, 심해 필, 심해 필. 필 짤.
메이 조심.
뭐야. 다 죽었어, 애들?
다 죽었어.
메이 죽었다, 이거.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이제 다음 턴 밀어, 다음 턴 가도 돼.
아.
야, 뭔데 이거?
다 잘렸어, 애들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족같은 것.
그냥 저 조합으로 공격 오면 이겨.
어, 족같은, 족같은, 족같은. 오, 살았어.
아, 뭐야, 한조 뭐야, 한조 뭐야.
야, 맥크리 보자, 맥크리 보자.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맥크리 개 극혐인데 저거.
그러니까 맥클이 잘 써.
야타 보자. 야, 메이 보자.
거점으로 뛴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메이 보자. 얼음 없다. 메이 얼음 없다. 메이 얼음 없어.
제가 곁에 있어요.
야, 쟤네 보호막 생성기 있어. 내가 야타 볼게, 내가 야타 볼게. 야, 보호막 생성기 찾았다.
까지.
아, 미치겠네.
아, 뭐야 이거.
제가 보살펴드리죠. 모두 함께 싸웁시다.
이거 비벼봐. 알아서 해봐.
생성기.
나 없다. 야타 없다.
공격력을
어, 족같은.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씨발.
까비.
그냥 많이 밀었어, 많이 밀었어.
아까?
아, 보호막 생성기 깼는데 애들 다.
점수 2대 0.
얘들아, 얘들아, 이거 진짜 내 생각에 얘네들 조합 또 망쳐질 거잖아, 그치? 들어봐, 들어봐, 얘들아. 조합 망쳐질 거잖아, 그치? 이거 우리 정석 조합하면 100% 뚫거든? 아, 뚫거든?
<clears throat>
이게 폭딜에 녹아가지고 뚫려. 팩트야, 진짜. 알지, 얘들아?
그렇다면 이걸 하니까 이걸.
아, 진짜 니네들 이런 거 한두 번 아니잖아. 그치?
그렇지.
호그 하나 있어야 돼. 호그 하나 있고 3딜에
야, 디바는 있어야 돼. 디바는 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우리도 그냥 피지컬로 이겨야 되거든, 솔직히.
야, 피지컬로 승부해줄게.
야, 야타 할까 안 할까?
아나 해야겠지. 아, 야타는 게 낫.
야타를 한 게 나아요. 야타.
야타하면 존나 물릴 텐데, 저 조합에.
그냥 잡으면 잡으면 돼.
차라리 루시우가 나. 아예 야타, 할 수 있으면 해. 할 수 있어.
아, 내가 잡아, 내가 잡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하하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파라 하면은 애들 다 죽일 것 같은데.
파라도 해도 되고, 고진님 파라 돼요?
어디가 아프세요?
우진이 한조 아니?
야, 쟤네 왜 아까 픽 왜 저랬지? 근데 맞긴 막았는데.
야, 아까부터 그랬어.
공격력 증폭.
왜?
누구 누구?
우진이.
아, 말고 말고. <clears throat> 상대 상대.
적의 공격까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상대 모스에 막 메이나 이런 거 없는데?
그냥 뭐, 싸웠나 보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딜러 여전해, 두 명 빼고.
상대 메르시 있었잖아. 메르시 누구지? 아, 한 명 있네.
제가 여기 있어요.
메르시랑 야타 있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4,
2층에 누구 있어?
2,
2층 있어, 있어, 있어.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 증폭.
한조 나왔고.
와, 뚝 뺏겨질 뻔했다.
정크 2층. 나 만다, 만다.
발할라를 향하여.
이거 봐봐. 진짜 이거 개뚫린다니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세, 진짜. 나이스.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메르시 보자, 나.
아, 나 저 없어, 나 없어, 매트릭스.
정크로 바꿀게, 정크 보자.
아, 이거 안 끌리네?
2층 메이, 2층 메이.
야, 이거 다 있어, 안에.
야, 우리 시장. 야, 시장 내려가자, 시장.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뒤에, 뒤에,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지원이 필요해요.
야, 메이, 메이. 메이커, 메이커. 야, 화물, 화물, 화물.
얘들아, 얘들아, 나 힐 돼? 존나 세, 진짜, 이거.
야, 메이, 메이. 아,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발견.
화물, 화물, 화물.
새끼 죽여. 메르시 딸.
부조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한조 어딨어?
야, 부조화라 그냥 조절할게. 너무 불편하다. 정크, 정크, 정크.
한조 여기 있다, 한조 여기 있다. 발견, 발견. 어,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나 왜 여기 있어.
야, 겐지 부조화.
좆됐다. 아, 씨발.
상대 3조.
야, 겐지 부조화.
아, 나 살리지 마, 나 살리지 마, 나 죽어.
못 살려요.
아, 미안해, 얘들아. 나 금방 갈게.
아, 메르시 족.
야, 아직 화물 안 오고 있어.
나 메르시 데리고 갈까?
한조가 버티고 있다, 한조가 버티고 있다.
어, nice, nice, nice.
메르시
메르시야, 여기 날아올 수 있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잠시만요. 못 날아가, 못 날아가.
메르시 부조화.
제가 보살펴드리죠.
날아와, 날아와, 날아와. 야, 메르시 데려왔어, 왜?
야, 쟤 조합 병신이야, 쟤네.
아, 근데 저거 진짜 잘못하면 훅 간다.
쟤네 화물 안 붙잖아.
야, 2층 겐지 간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확인, 확인, 확인. 뭐야, 뭐야, 뭐야.
야, 뒤에 위도.
야, 우리 뒤에.
조심하세요.
우리 애들, 우리 뒤에 다 있어.
겐지 부조화 쓰고 줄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겐지 밀쳐줬어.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뒤에 다 있어, 얘들아.
제가 여기 있어요.
야, 화물 안 밀고 있어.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인데, 저거, 씨발.
겐지 부조화.
주먹질해도 죽을걸? 나이스.
짤, 겐지 짤.
나이스.
뒤에 아직 위도 있어요.
나 초월 있어, 나 초월 있어.
보살펴드리죠.
메르시님, 님이 힐이에요. 나 위험한 거만 살릴게. 한조일, 한조일.
한조 잘,
얘들아, 이거 진짜 잘못하면 훅 간다, 이거.
어우, 아깝다. 얘기.
진짜, 아, 방심하지 마.
어, 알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야, 야, 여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치유했음, 맥크리 치유했음, 맥크리 치유했음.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그냥 메르시한테 조화 달아 놓을게.
그지? 어.
이거 어디야?
발할라를 향하여.
아, 퍼져있어, 퍼져있어. 야, 뒤로 온다, 뒤로 온다. 아, 미치겠네. 자, 정크 뒤에 있어, 정크 뒤에 있어. 정크 이 새끼.
저 발키리 곧 나와요. 저 발키리 곧 나와.
아, 한조한테 죽었다, 나.
발키리 슈트 가동.
아, 메르시, 씨발.
괜찮아, 이거. 막을만해, 막을만해. 뒤에서 막아도 돼.
저 좀 데려와 주세요. 저 좀 데려와 주세요.
다 보여.
안 되면 뒤에서 막아.
아, 이게 안 끌려.
아, 이거 젠야타 하면 안 되겠다 이제.
아! 들어가야 되는데. 아, 미안해, 못 들어갔어.
아, 못 바꿨어.
저격수예요.
아, 너무 세, 이거, 씨발.
조심하세요.
나이스.
아, 정크랫.
여러분의
한조 한대.
아, 족같이 세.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2층 올라갈게, 2층 올라갈게.
말끔히 나았어요.
쟤네 조합 바꿨다. 위도우 빠지고 트레. 쟤네 탱이 없어.
잘못하면 진다, 얘들아. 긴장해. 아, 송하나 상태 족같네.
야, 잠깐만, 2층 나 혼자서 살려줘.
와.
야, 화물 막아야 돼, 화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송하나 상태야, 근데 내가.
화물, 화물, 화물 가자.
겐지 부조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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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발할라를 향하여.
아, 미치겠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뭔데? 이거 왜 죽어, 이거.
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좋지 않.
아, 먹었어. 아, 뭐야. 매트릭스 존나 짧아, 씨.
발할라를 향하여.
야, 뒤에 정크, 뒤에다. 야, 쟤네한테 케어줘.
아, 쟤 죽였어.
트래커, 트래커, 트레 솔킬.
딴다.
치료 중이에요.
에모트 하고 있는데.
얘들아, 이거 긴장해, 긴장해. 나 진짜 이러다가 진짜 존나 많다.
나도 많아, 나도 많아.
아, 뭐 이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 집중 중이에요.
인간은 원래 반복해.
집중 중.
형,
뭐야, 올라갔잖아. 아, 제발 저러다 진다고.
뒤에, 뒤에 다 있어, 애들.
아우. 뒤에 애들 다 있어.
아, 야, 나
야타, 야타 할게, 야타, 야타, 야타 케어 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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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2층에, 2층에.
이제 매트릭스 없지, 이제. 아.
괜찮아, 괜찮아.
저쪽 셋 짤,
처음부터
세
저쪽 셋 짤, 둘 짤.
다시 시작하겠어요.
명 없다, 세 명 없다, 세 명 없다.
저쪽 둘 없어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오케이.
나이스, 셋 짤.
같은 새끼 저거.
나 초월 킬게 좀 이따가.
메르시 필인데?
이거 메르시 궁 쓸 때 디바가 한번 꼭 날려줘.
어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제발. 아, 나 부착 오지마.
치료를 시작해.
메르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 초월 킬게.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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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잡자.
이쪽에 메르시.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겐지 위험해, 겐지, 겐지.
아, 메르시.
아이, 발키리까지 같이 써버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자른다.
발할라를 향하여.
야, 트레만 잡아, 트레만.
아, 뭐야, 이거. 한조 못 빠졌네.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알겠어, 알겠어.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발할라를 향하여.
메르시, 메르시.
트레 보자, 트레 보자.
메르시 필, 메르시 필.
트레 컷.
딱필.
정크 보자.
치료를 시작합니다.
뒤에 한조, 2층 한조. 나이스.
야, 메르시 필, 딱필, 딱필 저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주먹지, 나이스.
정크 보자.
아, 나이스.
제가 돌봐드리죠.
나이스.
아, 나이스. 수고했다.
수고했어요.
아, 좋다.
여러분 모두 함께 싸웁시다.